사도행전 27장 13절부터 26절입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고 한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우리가 풍랑으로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버리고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리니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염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같이 26절도 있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27장 전체는 바울이 로마로 가는 항해 이야기입니다. 27장에 나와 있는 이 이야기는 여러분이 이미 읽어서 알기 때문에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지만 일반적으로 이 지중해 그 당시 항해는 요즘하고는 다릅니다. 주로 연안을 끼고 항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육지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항해는 못합니다. 대부분 다 연안을 끼고 항해하는데 그것도 주로 돛을 올리고 바람의 힘을 의지해서 갑니다. 그러면 바람의 힘을 의지하려면 원래 그들이 원하는 바람이 불어야 그들이 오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9월 중순부터 3월 중순까지는 이 나풍이 불지를 않기 때문에 이 대륙 쪽으로부터 내려오거나 혹은 섬에서 부는 이런 바람들이 광풍이 불고 북동쪽에서 내려오는 바람이 불기 때문에 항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겨울 중심으로 전후로는 항해를 안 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여기에 보면은 이 선주와 선장이 고집을 피워서 9월 15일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항해를 고집합니다. 그것은 좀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쭉 읽어보면 이 배가 원래 순서대로 시간대로 쭉 이렇게 가야 되는데 더디 갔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바람이 안 불었다는 얘기죠. 바람이 잘 불어줘야 쑥 가는데 바람이 안 부니까 이게 더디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더디 가는 배를 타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요즘 크레타섬, 그레데섬에 왔는데 벌써 시간이 9월 중순이 지나버렸습니다. 바울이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겨울을 하자. 그랬는데 이 배 주인과 또 선장은 실은 물품이 있습니다. 이 물품은 원래 계획대로라면, 스케줄대로라면 로마까지 다 가져다 주거나 아시아를 들려서 로마까지 다 갖다 줘야 돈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이 돈에 눈이 어두워서 빨리 서둘러 가면 될 수 있을 거다. 아직 시간이 좀 있으니까 가자. 그래서 그들이 쭉 가는데 남풍이 마침 불어왔기 때문에, 남풍이 불어왔다는 것은 이제 로마로 아시아로 갈 수 있는 이 요즘의 터키 땅의 북쪽과 그리고 거기에서 로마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다라는 것을 그들이 알고 잘 됐다. 남풍이 부니까 이 속도라면 우리가 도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떠난 이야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13절부터 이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예측대로 됩니까? 아무리 뱃사람이라도 자기들의 계획대로 됩니까? 그들은 바울의 말을 무시했습니다. 네가 뭘 안다고 그러냐? 우리는 이 지중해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다. 그래서 그 말을 무시하고 갔다가 드디어 오늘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광풍을 만나고 폭풍을 만나고 바다 가운데 표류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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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내려와서 이 북쪽에서부터 바람이 불어 내려오니까 이 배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북쪽, 위라는 건 북쪽인 게 북쪽으로 이렇게 가야 이탈리아로 가는데 배가 점점 남쪽으로 내려가는 그런 형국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걸 무려 2주 동안 깜깜한 가운데 쓸려 쓸려 그들이 어느 섬에 도착할 때까지 가는 과정이 오늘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왜 이렇게 자세하게 적었을까요? 누가가. 아니, 우리 풍랑 만났다. 그런데 그 풍랑 만나서 이랬다. 사실은 오늘 여기서 우리가 읽지 않은 본문까지 쭉 합쳐서 26절까지의 내용을 만약에 간략하게 요약한다면 한 5절 정도면 됩니다.
배가 풍랑 만났다. 그리고 풍랑 때문에 표류하다가 어느 섬에 걸렸다. 그것도 뭐 이렇게 섬 하나하나 다 이야기하고 뭐 맞바람을 만나고 뭐 유리굴로라는 바람을 만나고 뭐 이렇게까지 설명 안 해도 이 이야기 흐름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도행전이 모든 이야기를 이렇게 자세히 적었습니까? 아니, 빌립이 떠나는 여정을 그렇게 자세히 적었습니까? 베드로가 떠나는 여정을 자세히 적었습니까? 자세히 적은 적이 없어요. 그리고 뒤로 갈수록 바울의 이야기, 특별히 법정에서 이야기를 넉 장에 걸쳐서 얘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27장 전체는 다 바울이 항해하다가 만난 폭풍과 섬에 가서 머물고 그리고는 드디어 로마에 도착하는 그 과정을 이렇게 자세하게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왜 이랬을까? 이런 의문이 들지 않겠습니까? 왜 이렇게 자세히 적었을까? 섬 이름까지 하나하나 얘기해 가면서, 그리고 사건들 하나하나, 그리고 바울이 경험한 이 모든 것들의 초점을 어디다 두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소상하게 적은 것일까? 여러분, 이것은요, 복음이 어떻게 로마로 가는지에 대한 과정을 소상하게 적으면서 하나님의 복음이 풍랑에도 불구하고 바다라고 하는 혼돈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거침이 없이 로마에 도착할 수 있었다. 그것은 인간의 힘이 아니다. 바울의 노력도 아니다. 이건 주님께서 계속 역사하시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복음은 주님의 복음이고 주님이 역사하는 복음이기 때문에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 자연이 줄 수 있는 방해, 어둠의 세력들이 막을 수 있는 걸림들, 이 모든 것들을 다 뛰어넘는다라고 오늘 소상하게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약이 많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는 한계가 많습니다. 여러 가지 자연 환경의 한계, 육체의 한계, 혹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성품의 한계 등등등의 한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한계 때문에 복음이 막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떻게 나라는 사람, 이 한계가 많은 나란 사람을 사용하시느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서 그 제한된 영역 속에서 제한된 역할을 통해서 계속 역사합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서 27장에 이 바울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이야기가 참 비슷합니다. 누가복음과 비슷합니다. 여러분, 이걸 들으면 아, 같은 저자가 그런 각도에서 책을 썼군요 라고 말할 것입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는 여정입니다. 누가복음 9장 51절 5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굳게 결심하시고. 누가복음은 여정입니다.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까지 올라가는 이 여정, 예수 그리스도의 여정입니다. 뭐 때문에 올라갔냐면 복음 때문에 올라갔습니다. 예수님 자체가 복음이기도 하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복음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셔야 됩니다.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여정입니다. 그러면 사도행전은 무엇입니까? 사도행전은 이제 다음 타자 베드로도 나오지만 오늘 누가의 가장 중요한 핵심 다음 타자는 누구냐면 바울입니다. 바울이 이걸 복음을 들고 어디로 가느냐? 여행을 갑니다. 어디로? 로마를 향하여 여행을 갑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향하여 복음을 위하여 여행을 갔고, 그 복음을 가지고 바울은 로마로 여행을 갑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에서는 땅의 혼돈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땅의 혼돈을 만납니다. 유대인들의 혼돈이죠. 유대인들의 방해요. 유대인들의 저항이요. 유대인들의 반역이요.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하는 모함이요. 이런 것들에 만납니다. 그런데 로마로 가는 길에 바울도 똑같습니다. 유대인들의 저항 만납니다. 유대인들의 고발 만납니다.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하는 것들 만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폭풍이라고 하는 바다의 폭풍을 만납니다. 땅에서의 저항뿐만이 아니라 바다에서의 혼란과 혼돈을 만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모든 방해를 다 이기고 십자가에서 승리하셨고 부활하셨듯이 바울도 이 모든 과정을 딛고 다 승리하고 승리합니다. 어디에 도착하느냐? 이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바다에서 빠져 죽을 수 있는 위험에도 불구하고 그는 로마에 도착합니다.
예수님은 부활로 승리하셨고 바울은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로마에 가져가서 거침없이 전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거듭거듭 강조하지만 사도행전 맨 마지막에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가 나오는데 그것이 마지막 31절의 끝부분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히, 그 다음에 거침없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거침없이라는 것은 방해 없이, 누구도 방해할 수 없이 이 복음이 전파되고 있다는 걸 말합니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 죽음까지도 이기시고 모든 죄 문제, 죽음의 문제, 율법의 문제를 다 이긴 이 복음의 가장 승리하는 역사가 마지막 사도행전의 결론입니다. 복음은 이긴다. 왜냐? 이건 인간의 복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길 수밖에 없다. 왜 그러느냐? 예수 그리스도가 이끌고 있기 때문이다. 이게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의 주제입니다. 누가복음은 예수님께서 그 복음을 위하여 이렇게 하셨다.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복음을 사도들이 날랐다. 가지고 가서 날라줬다. 어디다 날라다 주었느냐? 바로 필요한 가장 약한 자들, 어려운 자들, 병든 자들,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이 복음을 가져다 주었다. 예수님은 유대 땅에서 거의 활동하셨고 대부분을 활동하셨고, 예수님은 인류를 위하여 죽으셨지만 유대인의 손에 돌아가셨고, 그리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셨다. 그런데 바울은 그 모든 것을 딛고 이 복음을 가지고 이방인에게까지 나아갔다. 이 복음이 얼마나 어떻게 퍼질지를 맨 나중은 열린 장으로 끝내고 있습니다. 그 과정 가운데서 오늘 이 복음의 승리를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복음이요, 바다를 건너 태평양을 건너 조선 땅에 왔죠. 그리고 이 조선 땅에서 여러분 놀랍게도요, 1930년대 40년대에 선교사를 산동반도에 파송합니다.
신기하지 않아요? 조선 땅이 아니 뭘 보낼 선교사가 있다고 도대체 무슨 마음에서 일제치하에서 그렇게 어려워하는 교회들이 선교사를 산동반도에 파송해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게 하고 또 선교사를 계속해서 다른 나라에 다른 지역에 지금도 파송하고 있느냐. 지금은 물론 많이 그 운동이 가라앉았습니다. 미국도 가라앉고 대한민국도 가라앉고, 그래서 참 우리 기도가 필요한 시점이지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교는 바다를 건너 땅을 건너 계속 전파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오늘 사도행전 27장의 이야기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 이야기, 오늘 24절에 나와 있는 그 천사가 전해준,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의 사자가 그 곁에 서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준 그 안에 모든 이 이야기의 핵심이 들어 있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바울도 두려워했습니다. 폭풍 속에서 아, 이대로 내 인생이 끝날 수 있겠구나. 분명히 로마로 가야 하는데, 그리고 주님께서 그 전에 네가 로마에도 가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셔서 가는데 14일 동안 캄캄한 흑암 속에 있을 때 바울도 아, 이게 마지막인가? 그걸 하나님이 계획을 바꾸셨나? 여러 가지 두려움 가운데 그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에게 나타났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인간이니까 두렵죠. 염려가 되죠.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하나는 가이사 앞에서는 궁극적인 미래와 또 가까운 미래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라고 하는, 안심하라. 너도 구원받고 그들도 구원받을 것이다. 또 하나는 너는 내가 말한 것처럼 가이사 앞에 설 것이다. 결국 하나님께서 바울을 이끌고 있잖아요. 주님께서 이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끌림 받는 이 바울이 복음을 어떻게 어디다가 어떤 방식으로 전하든 결국은 그 일이 이루어지고 만다는 것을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우리가 읽은 본문이죠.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오늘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내게 약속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되리라고 하신 하나님을 믿노라. 내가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는 그대로 될 것을 믿노라. 이제 복음은 우리에게 왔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이 복음이 왔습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이 복음이 왔으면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라고 이 메시지가, 이 본문이 얘기하고 있는가 하면, 너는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님께 붙들려 살고 있느냐? 만약 내가 예수께 붙들려 살고 있다면 너는 내 안에서 그 복음이 가만히 있지 못할 것이다. 너는 그 복음이 내 안에서 너를 어떻게 움직이고 있느냐? 복음은 우리들에게 다양한 영역들로 우리를 움직여갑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죠. 나를 변화시키죠. 나의 관계를 변화시키죠. 그리고 내 입술로 이 복음을 자랑하게 만들죠. 이 복음은 예수님의 복음이기 때문에 이 복음 때문에 살고 싶어하는 마음을 갖게 만듭니다. 이 복음은 생명이고 이 복음은 능력이기 때문에 이걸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도 얘기합니다. 로마로 가기 전에 로마인 교회에게 로마서를 쓰면서 로마서 1장 16절에 얘기합니다. 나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이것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첫째는 유대인에게로, 그 다음에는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은 능력입니다. 복음은 생명입니다. 예수의 생명과 예수의 복음이 이 이야기를 통하여 바울의 만난 풍랑 여정에도 불구하고 결국 로마로 간다. 그리고 로마에 가서 또다시 온 세계로 퍼진다. 그 퍼진 것은 대한민국까지 왔고 대한민국에서도 퍼져가고 또 그곳에서도 퍼져가고 이 퍼져가는 놀라운 역사는 예수님께서 하신다. 누굴 통하여 하시느냐? 예수께 붙들린 바 된 사람을 통하여 이 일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께 붙들린 바 되어 예수님의 복음대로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내가 복음을 받아들일 것이라고 계획하지 않았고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리라고 꿈꾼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 백성 되겠다라고 하는 열망을 가진 것도 아닌데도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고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것이 은혜요, 이것이 선물입니다. 이 복음이 내게 왔고 이 복음이 나의 삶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예수께 붙들림 받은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다시 한번 복음에 초점을 맞추기 원하며 복음과 발맞추기를 원합니다. 그 복음은 예수님이 있기 때문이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생명이고 이것은 능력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한 이 복음대로 살고 복음을 위하여 살고 복음을 향하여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복음 때문에 죄인의 신분이지만 풍랑에도 불구하고 바다의 혼돈에도 불구하고 로마를 향하여 나아갔던 그리스도의 종이었던 바울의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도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이렇게 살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해와 주임재히즈교회 위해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